당신은 이것만이 진리다 라고 굳게 믿는 것이 있는가? 세상이 던지는 팩트에 휩쓸리지는 않는가?
니체는 말한다. 사실은 없다. 오직 해석만이 있을 뿐이라고. 우리가 객관적이라 믿는 것조차 주관적인 해석의 산물이라는 것이다. 역사, 과학, 모든 지식은 결국 나라는 필터를 거친 이야기에 불과하다. 맹목적인 믿음은 위험하다.
세상이 제시하는 정답을 의심하라. 끊임없이 질문하고 스스로의 답을 찾아라. 진실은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창조하는 것이다.
당신을 옭아매는 진실은 무엇인가? 그것은 진정 당신의 목소리인가? 아니면 사회가 주입한 환상인가? 진실을 마주할 용기를 가져라.
당신만의 해석으로 세상을 다시 써내려가라. 스스로 창조한 진실만이 당신을 자유롭게 하리라. 오늘 당신이 믿는 사실은 무엇인가? 그것은 당신만의 해석일 수 있음을 기억하라.